어떤 분들은 오셔서 수술 전과 비교해서 이 팔자에 이제 꽂히셔가지고 이거를 펴야 된다고 고집을 피우신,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근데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똑같은 거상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 턱선이 이 정도로 개선될 수 있도록 수술을 해도 어떤 분 같은 경우는 팔자가 완전히 개선이 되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웃을 때 자연스럽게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50대 초반의 여자분이고 처짐이 전체적으로 있죠. 안면거상을 했고 뭐 팔자도 좀 보이고 입꼬리 마리오넷 주름 좀 보이고, 근데 이분은 왼쪽 쌍꺼풀이 이 라인이 안 맞아서 왼쪽만 살짝 터치를 해서 이제 라인 정도를 맞췄는데 밑에는 이제 전체적인 처짐이 있으면서 전체적인 처짐이 있고 팔자가 좀 깊어져 있는 상황이고, 중요한 건 이제 얼굴이 처짐이 전체적으로 내려오면서 젊었을 때 있었던 어떤 이제 갸름한 턱 라인이 많이 깨져 있고 얼굴 자체가 많이 길어졌겠죠. 이런 거를 교정하기 위한 수술을 하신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하시고 열흘 된 사진이에요. 대개 저희 이제 병원은 한 7, 8일째 실밥을 뽑고 하루 이틀 된 사진이죠. 그렇게 붓기는 심해 보이지 않고, 여기 보시면 이제 왼쪽은 이제 라인은 잘 맞고 있죠. 그죠? 잘 맞고 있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수술의 주요 목적은 물론 이제 팔자도 어느 정도 개선되겠지만은 여기 내려온 이 턱선, 깨진 턱선을 회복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제 환자분들은 거울을 보면서 나이가 들어가는 모습을 그런 뭐 인디안 주름이라든지 팔자 주름이 깊어지는 것 때문에 본인이 나이 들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래서 이분 보면 이제 전체적인 처짐이 개선돼서 턱 라인이 많이 개선됐죠. 이제 계란형으로 많이 개선되고 그런 이유로 처짐이 올라가면서 얼굴이 많이 짧아지신 거죠. 이제 많이 처짐 때문에 길어 보였던 이런 구름이한 얼굴이 많이 짧아져서 이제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옆모습을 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턱선이 이렇게 내려와서 밑으로 둥글게, 이제 보통 이게 더 심해지면은 여기 이제 자울이라고 하는 저번 동영상에서는 심술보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죠. 그런 심술보가 볼록하게 내려오게 되겠죠. 자울이 생기는 이 부분에 이제 턱선이 더 심하게 처지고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 만약에 턱선만 본다 그러면 뭐 마치 아이돌 턱선 같은 거를 턱선 회복했죠. 날카로움과 자기 골격에 맞는 턱선이 회복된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안면거상의 목적이고, 이게 잘 돼야 안면거상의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수술의 어떤 원리상 이렇게 피부가 개선돼야만 정상적으로 수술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음 사진 볼까요? 수술하고 한 달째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웃으면서 찍어서 좀 팔자는 뭐 좀 깊어 보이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라인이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분들은 오셔서 수술 전과 비교해서 이 팔자에 이제 꽂히셔가지고 이거를 펴야 된다고 고집을 피우신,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근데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똑같은 거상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 턱선이 이 정도로 개선될 수 있도록 수술을 해도 어떤 분 같은 경우는 팔자가 완전히 개선이 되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웃을 때 자연스럽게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팔자를 더 개선하기 위해서 더 당기면 어떻게 되냐, 완전히 자연스러운 모습이 깨지면서 이 콧볼이나 입꼬리가 딸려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젊었을 때도 웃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보조개 비슷하게 팔자가 좀 잡히는 이런 느낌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이 들어 보이는 모습에는 중요한 팩터가 아니다. 이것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측면 사진을 보겠습니다. 측면 사진 보시면 여기 내려온 이 수술 전에 이 자울, 이 턱선이 길어서 이 턱 밑 처짐이 생긴 게 완전히 개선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귀서부터 내려오는 날카로운 턱선이 다 회복이 됐죠. 이 안면거상의 제일 중요한 목표는 턱선을 개선하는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개선이 잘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조금 더 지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수술하고 한 3개월 정도 돼서 이제 환자분이 찍은 사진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안면거상을 하고 3개월이 되면은 거의 최종 상태로 볼 수 있어요. 이 쉐입이나 모든 면에서 수술하고 한두 달까지는 아직 잔붓기가 좀 남아있다고 볼 수 있고, 이제 그 붓기가 쫙 빠져서 좀 갸름하면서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는 시점이 3개월인데, 어떤 환자 같은 경우는 잔붓기가 빠지는 과정을 처짐이 금방 생겼다고 인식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이런 모습이 지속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이 최종 상태에서 지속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약간 잔붓기가 있으면서 팽팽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자연스러움으로 따진다 그러면 이게 제일 자연스러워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시면 수술 전에 있었던 이 다크서클과 인디안 주름 다 개선이 되고, 이쪽 부분에 마치 뭐 지방이식을 한 것처럼 많이 volume up이 됐죠. 이게 바로 이제 안면거상의 효과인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쪽에 이렇게 volume up이 돼 있던 이 앞광대 지방층이 밑으로 꺼지면서 여러 가지 처짐 현상을 발생시키는 거거든요. 그거를 원위치 시키면 그거에 의한 처짐 증상이 다 해소되면서 이쪽에 volume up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설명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제일 중요한 우리 이제 턱선의 회복, 너무나 갸름하게 얼굴도 작아지고 갸름한 턱선을 회복했죠. 이게 바로 안면거상의 결과입니다. 안면거상의 효과이고, 이런 걸 기대하고 안면거상을 하는 거고, 이런 효과를 얻어야 안면거상이 만족스럽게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옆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3개월째 측면 모습을 한번 보겠는데, 좀 말씀드리지만 턱선만 본다 그러면 뭐 거의 아이돌급의 턱선이 회복이 됐고, 이 환자분의 이제 젊었을 때 턱선을 회복한 거죠. 뭐 전체적인 피부 느낌도 너무 좋고 표정도 너무 밝아지시고, 이렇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안면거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훨씬 더 뭐 효과 좋은 경우도 많이 있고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안면거상에 대해서 뭐 두려움이 있으시겠지만 잘 상담 받아보시고 수술을 받으신다 그러면 누구나 다 이렇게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